과거 한국도 두 차례 도입했다가 폐지했던 서머타임, 일본 절약 시간제를 놓고 미국에서 다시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는 사회적 혼란과 막대한 비용을 이유로 서머타임제를 폐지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보도에 윤두건 기자입니다.
미국에서는 해마다 삼월 두 번째 일요일이 되면 시계를 한 시간씩 앞당겨놔야 합니다. 그러다 겨울이 다가오는 십일월 첫째 주에 다시 되돌려놓습니다. 해가 일찍 뜨고 늦게 지는 여름에 맞춰 낮 시간을 길게 활용하려고 도입된 서머타임 제도입니다. 십팔 세기 후반 미국에서 최초로 제안된 서머타임제는 백삼십여 년이 지나 전시체제를 유지하던 독일에서 처음 시행됐습니다. 이후 유럽과 북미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하면서 지금은 약 칠십 개 나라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로 에너지 절약을 목적으로 도입했지만 햇볕을 쬐며 여가를 즐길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많은 사람이 환영했습니다. 범죄나 교통사고가 줄어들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I like sun. I like warm. I, I am not a winter person at all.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부작용에 주목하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엔 일 년에 두 번 시간을 조정하는 데 따른 사회적 비용만 수조 원에 이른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특히 신체 리듬의 급격한 변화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평가입니다.
We see higher rates of workplace safety accidents per se in the fall when people become sleep deprived because they've stayed up later.
이런 이유로 미국에선 여러 차례 서머타임을 폐지하는 법안이 발의됐지만 오랜 관행의 힘을 이기지 못하고 폐기됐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출범을 앞두고 분위기가 크게 달라졌습니다. 정부 효율부를 이끌 일론 머스크가 공무원 재택근무와 함께 서머타임제 폐지를 최우선 과제로 제시한 데 이어 트럼프 당선인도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현재 상하원을 모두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어 어느 때보다 실현 가능성이 커진 상황입니다. 와이티엔 윤두건입니다.
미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하 결정 이후 큰 폭으로 내렸던 가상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이 나흘 만에 일단 하락세를 멈췄습니다. 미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에서 미 동부시각 오후 두 시 이 분 기준 비트코인의 개당 가격은 구만 칠천삼백십팔 달러로 스물네 시간 전보다 영 점 삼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미 대선 이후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던 비트코인 가격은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하 속도 조절을 시사하고 또 연준은 비트코인을 소유할 수 없다고 밝히면서 구만 달러 선까지 내려갔습니다.
썩거나 분해되지 않고 크기도 작아 걸러내기도 힘든 플라스틱은 바다, 강은 물론 우리가 마시는 물에도 들어있는데요. 국내 연구진이 바다나 강, 호수 등의 물에 떠있는 미세 플라스틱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수상 드론을 개발했습니다. 임늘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양평군 북한강 일대 수상 드론이 물 위에 떠서 이리저리 움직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물속 미세 플라스틱을 걸러내는 수상 드론입니다.
물은 깨끗해 보이지만 미세 플라스틱이 곳곳에 숨어 있는데요. 수상 드론은 최대 다섯 시간 동안 강 위를 떠다니면서 커다란 쓰레기부터 보이지 않는 미세 플라스틱까지 청소합니다.
비밀은 물과 친한 친수성 톱니 구조에 있습니다. 톱니바퀴가 돌면서 바퀴 사이에 물막이 만들어지는데 이 물막을 따라 미세 플라스틱이 함께 딸려옵니다. 물과 친한 톱니바퀴가 물은 아래로 빼내고 미세 플라스틱은 톱니 사이에 남겨 걸러내는 방식입니다. 덕분에 일 마이크로미터부터 최대 사 밀리미터 크기까지 다양한 크기의 미세 플라스틱을 한꺼번에 치울 수 있습니다.
톱니 사이에 끼어있는 물막에다가 미세 플라스틱을 붙여서 회수하는 방식입니다. 회수하고 나서 반대편으로 갔을 때는 이제 부력과 이제 톱니 사이에 이제 들어가는 물 유동에 의해서 다시 떼내는 겁니다.
수상 드론에는 필터가 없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필터 막힘 현상이 없어 오랫동안 작동해도 안정적인 제거가 가능합니다. 연구진은 바다와 강, 호수 등 넓은 공간에서 실시간으로 다양한 종류의 미세 플라스틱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는데 회수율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수상 드론은 물 위의 쓰레기도 잘 회수하지만 또한 물 위에서 어, 안정적으로 그 어, 운용이 되기 때문에 어떤 어, 사람을 구조하거나 혹은 위험물을 회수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강과 호수, 바다는 물론 이제는 수돗물이나 생수병에서도 쉽게 검출되는 미세 플라스틱.